시월 십사일 월요일 생명의 삶 묵상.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아멘. 오늘도 나를 향해 흔들림 없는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세워지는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호세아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제십일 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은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기독교 기관 설문조사에서 자녀에게 들었던 말 중 가장 상처가 된 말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가장 많은 대답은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태도가 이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잊고 철없는 자녀처럼 굴었습니다. 부를수록 점점 멀리 가는 아들을 향한 하나님의 감정은 긍휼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부르시면 부를수록 점점 멀리 떠나갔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 바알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이는 배은망덕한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상의 유혹과 맞바꾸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이 좋아 보여도 그것의 실상은 헛될 뿐입니다. 예수님은 가지가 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의 진정한 가치는 하나님 품 안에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등지고 우상에게 나아갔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걸음마를 가르치시고 품 안에서 길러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고치시는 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끈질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 사랑과 은혜의 결과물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 돌보십니다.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끄셨고 목에서 멍에를 벗겨주셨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사랑을 무시하고 끝까지 돌아오기를 거부했습니다. 돌아오기를 거부한 자들에게 임하는 것은 이방 왕들의 다스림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거부하면 이기적인 통치자들의 억압이 닥칠 것입니다. 참사랑을 거부했기에 사랑 없는 사람의 통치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들이 여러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계획이 자신들을 구원하지 못하고 오히려 전쟁을 불러옵니다. 전쟁의 날에 칼이 그들의 성읍을 휩쓸고 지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채 사람의 머리로 세우는 계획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계획이 부메랑이 되어 자신들에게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손에 자신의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졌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라고 하시며 지고지순한 사랑을 나타내십니다. 그들을 벌하려고 해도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불붙는 긍휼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긍휼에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깨닫고 죄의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감정에 휘둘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기로 작정하시면 완전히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식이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긍휼임을 깨닫길 원합니다. 긍휼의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살 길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정직하게 사랑으로 반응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으로 달려가는 우리를 향해서 불붙는 긍휼의 마음을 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눈물이 납니다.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고 부르짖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이제야 우리가 달려갑니다. 우리에게 걸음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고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정직하게 반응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